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 필그림 하우스에 왔습니다. 순례자는 집이 없다고 합니다. 그래도 순례자는 집을 필요로 합니다. 하룻밤 고단한 육신을 쉬게 할 그 집이, 인생길 고단한 영혼을 쉬게 할 그 집이, 수덕산 자락에 자리 잡은 이 집은 수덕에 빛나는 레슨을 줍게 하는 은자들의 집, 이름 모를 수도자, 아빠, 암마들의 피난처, 메디타치오의 안식으로 어둠을 안습니다. 고요한 새벽이 밝아오면 그 청정한 빛깔의 찬미를 올려드리는 집, 그 따뜻한 차 한 잔에 당신의 미소를 담는 집, 이 집의 기도는 영원한 성소에 바치는 순례자의 언어. 이 집을 떠날 때에는 당신은 정령 집 잃은 자가 아니요 영원한 집을 향하는 새 힘 얻는 순례자로 광야의 남은 길을 노래하며 춤추며 가십시오. 이동원 목사 내 마음에 시가 걸어 들어왔다 중에서 지구촌 교회 어느 성도가 기증하였다고 합니다.